지구촌 인류의 형제자매 여러분, 슬프고 우울하고 불안하고 외롭다면 지금 이 말을 듣는 순간 자문해 보세요. 자신만 생각하고 있나요? 대부분의 인류가 그렇듯 여러분도 자신만 생각하고 있을 겁니다. 즉, 이기적이고 자기중심적이라는 뜻이죠. 자신 밖으로 나가 행동하고 몸에서 사랑을 발산할 때 악마의 요새와 망상이 무너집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죠? 이것들이 인간의 마음을 괴롭히지만 실제 행동으로 여러분의 마음속 요새나 망상에 맞서야 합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죠? 이것들이 여러분을 붙잡고 있지만 여러분의 마음이 이를 깰 수 있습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죠? 만약 여러분 마음의 왕좌에 평화의 왕인 사랑 그 자체가 있다면 말이에요. 그리고 나서 행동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그게 바로 여기서의 핵심입니다. 즉, 행동으로 나아가 실제로 무언가를 해야 한다는 거죠. 많은 사람들이 착각에 빠져 있죠. 아시겠죠? 사랑과 연민, 자비를 실천한다고 믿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아요. 말로만 하고 행동으로 옮기지 않는 거죠. 이해하시겠어요? 입으로만 믿는다고 하는 거예요. 진심으로 믿는 게 아니라 자기 기만이에요. 아무 행동도 안 하니까요. 결국 마음속에 사랑이 없다는 걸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